순서상 문법보다는 구조를 먼저 공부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면 뭐 영어 전공자들이 배우시는 구조론 뭐 그런 거창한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. 영어에서 한 문장이 되기 위해서 꼭 지키는 약속, 동사는 딱 하나를 써야 된다. 동사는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두 개도 안 되고 딱 하나를 쓴다라는 요 원칙, 요 원칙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왠지 이 간단한 원칙만 잘 이용하면 문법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예감이 들지 않나요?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문장 오형식도 한 문장의 동사가 하나라는 걸 보여주는 구조였던 거고요. 저희가 will, can 이렇게 알고 있는 조동사는 이게 뭘까? 과연 한 문장에 꼭 한 번만 들어가야 하는 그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건가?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조동사만으로는 문장이 완성되지 않습니다. 조동사는 동사의 조수다. 그래서 이름도 조동사. 본동사가 있어야지만 문장이 완성된다. 조동사하고 본동사가 짝꿍 개념입니다. 준동사라는 개념 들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옛날 문법책을 좀 열심히 공부하셨던 분이실 텐데 요즘은 잘 안 쓰는 용어지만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문법 개념입니다. 부정사, 동명사, 분사 요 세 개를 묶어서 준동사라고 하거든요. 준동사라는 것은 동사에 준할 뿐 동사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. 용어에 벌써 답이 있죠. 준동사, 부정사, 동명사, 분사는요, 문장을 완성시키는 동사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. 부정사, 동명사, 분사만으로는 문장이 완성될 수가 없어요. 따로 동사가 있어야 됩니다. 왠지 문법이 좀 간단하게 보일 것 같다라는 예감이 들지 않나요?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걸림돌이 있습니다.